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며칠 전 첫 번째 디엘씨가 출시된 이후에 제가 단 몇 시간 만에 어, 혼돈 등급을 십오 등급에서 삼십 등급까지 올렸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혼돈 레벨이 삼십 레벨로 돼있죠. 어, 삼십 레벨을 클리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디엘씨가 출시되고 나서 혼돈 등급을 삼십 등급까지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 특별한 빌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첫 번째 디엘씨를 클리어한 이후에 혼돈의 방에 들어와 봤더니 마지막 보스들이 만만한 놈들만 <laughs> 나오더라고요. 자, 혼돈 모드를 십오 등급에서 삼십 등급까지 올리는 동안 가장 많이 나왔던 보스는 이번 첫 번째 확장팩의 보스인 예신첨 고대상어죠. 예, 이 상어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이 나왔던 보스가 탱글드리프트의 보스죠. 기생충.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많이 나온 보스가 르샹스. 얘네들 셋 다 좀 만만한 보스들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빌드나 아이템 파밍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그냥 세팅 그대로 해가지고 혼돈 모드를 삼십 등급까지 수월하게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혼돈의 방을 삼십 등급까지 올리는 사이에 이 세 개의 보스들만 계속해서 나왔다고 한다면 어, 다른 분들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 반드시 혼돈 모드를 올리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혼돈 등급을 올리면 뭐가 좋냐? 보시면은 대혼란 아이템 드랍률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저 같은 경우는 불안정한 장비 드랍 확률이 십삼 점 오팔 퍼센트고요. 혼돈의 장비 드랍 확률은 이십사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혼돈의 방을 클리어하고 나서 번이를 통해서 보상을 받게 되면 어, 혼돈 등급하고 불안정 등급이 꽤나 잘 나오더라고요. 자, 말 나온 김에 제가 삼십 등급까지 올린 장비들을 좀 보면, 일단 이십육 단까지는 이 음울한 질병 전파기, 그냥 전설 등급이죠. 일반 등급의 질병 전파기 이 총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단을 클리어하고 나서 혼돈 등급의 질병 전파기가 간신히 하나 나와줬죠. 그 다음에 이십팔 단을 클리어하고 났더니 어, 불안정 등급의 <laughs> 질병 전파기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에스엠지만 뽑았다는 얘기죠. 하지만 제가 진정 원했던 건, 어, 쉴드하고 갑옷, 목걸이, 그 다음에 근접 무기였는데 십오 등급에서 이십육 등급까지 클리어하는 동안 계속해서 뽑기를 했는데 어, 제가 원하는 등급의 아이템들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칠 단을 클리어하고 났을 때 그냥 무기나 뽑자 그리고는 에스엠지를 뽑기를 돌렸더니 어, 혼돈 등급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의 스킬을 보면 어, 비룡전사가 제가 메인이기 때문에 부캐로 총탄술사를 한번 선택을 해줘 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특별한 빌드가 필요 없더라고요. 총탄술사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 찍어도 삼십 단까지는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무기도 뭐 그냥 아무거나 마음에 드시는 거 사용해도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십칠 단까지는 그냥 일반 전설 등급의 질병 전파기 이 무기 하나를 가지고 계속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총탄술사 자체가 좀 오피 클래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개의 스킬 분배를 보면 비룡전사 같은 경우는 열한 개의 스킬 포인트만 줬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랑 똑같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비룡전사 클래스에서 가장 중요한 스킬은 딱 두 개가 있습니다. 보면은 첫 번째로 이제 용의 오라, 비룡전사의 비중을 덜 줄 것이다. 그러면은 용의 오라까지는 꼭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 비룡전사를 메인으로 키울 것이다.
라고 한다면 아래쪽에 있는 이 경애라는 스킬을 꼭 마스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부수적으로 폭풍숨결, 화염화살 이 두 개의 스킬도 반드시 주셔야 되는 건 맞고요. 근데 현재는 스킬 포인트가 총 사십사 개밖에 없기 때문에 부캐로 총탄술사를 선택했을 때는 비룡전사 클래스의 스킬 포인트를 많이 주게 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비룡전사 스킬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라스타무트의 호의라는 스킬에도 포인트를 줬는데 이 스킬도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딱 열 개까지만 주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화염의 맹세, 뭐 천둥의 맹세 여기에도 포인트를 줬는데 이거 두 개도 안 주셔도 됩니다. 어, 최대 아드 용량 올려주는 광희에 다섯 포인트 주시고 용의 오라 마스터 해주시고 요걸로 끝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모든 스킬 포인트를 총탄술사에 올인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총탄술사의 스킬 중에 요술이라는 스킬에는 포인트를 하나도 안 줬죠. 그 이유가 이 전생술사라는 스킬을 마스터해 줄 거기 때문이었는데요. 전쟁술사의 내용을 보면 이제 킬 스킬입니다. 적을 죽이게 되면 총이 즉시 재장전이 됩니다. 재장전 확률이 육십 퍼센트고요. 거기다 중첩당 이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High Thread Count라는 스킬에도 포인트를 주셨다면 최대 어, 역기 중첩이 팔 회까지 되죠. 그러면 십육 퍼센트 더해가지고 재장전 확률이 총 칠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뭐 그냥 재장전 안하고 노상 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총탄술사가 강력한 이유가 이 주문 데미지를 총기 데미지에 더해주고 총기 데미지를 주문 데미지에 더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질병전파기 이 총을 주로 사용하는 이유가 이 총을 계속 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쏘고 있으면서 주문 공격도 이렇게 같이 해주는 거죠. 계속 총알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의 스킬 뭐 빌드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쩌다 나온 거라. 아, 그리고 삼십오 단을 클리어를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빌드라고 하긴 그렇죠. 하지만 어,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상태에서 아이템 파밍이 되면 조금씩만 손볼 예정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광희 마스터해주고 용의 오라 마스터해주고 요 블라스트무트의 호의는 안 줄 생각입니다. <laughs> 왜냐면 이 블라스트무트 호의의 내용을 보면 킬 스킬인데 총으로 적을 죽게 되면은 이제 빨간 구체가 나와가지고 적을 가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화염 데미지를 오백십오를 주게 돼 있는데 보더랜드 쓰리 때 아마라의 그 스킬하고 좀 유사한 스킬입니다. 근데 보더랜드 쓰리 때는 이 구체가 적을 잘 찾아갔는데 이번 원더랜드에서는 이 구체가 적을 잘 못 찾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빈정상해가지고 얘 안 줄라 그럽니다. 그래서 대신에 그냥 <laughs> 총탄술사의 스킬을 더 많이 줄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파밍하기 어려운 아이템이 있다고 한다면 요거 제가 주로 사용하는 철갑턴에 꿰뚫는 얼음가시 이거하고 뭐 질병전파기 정도? 나머지는 그냥 마법부여 옵션만 맞춘 겁니다. 자, 마법부여 옵션을 보면 양손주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법부여 포인트를 주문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근접무기도 보면 주문 시전시 능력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우두머리 질병전파기 같은 경우는 이게 마법부여를 아무리 해도 원하는 게 안 나와서 그냥 쓰고 있는 건데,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주문 시전지 흑마법 데미지 또는 뭐 서리 데미지, 기타 뭐 데미지를 더 올려주는 그런 마법부여를 하고 싶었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쉴드를 보면 쉴드도 주문 시전지 서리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주문서를 보면 주문 시전지 총기 데미지 삼십 퍼센트, 주문 시전 후 짧은 시간 동안 총기 및 근접 공격 삼십 퍼센트 증가, 다 주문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플레이할 때 이렇게 총 쏘면서 계속 주문을 걸어줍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철갑탄을 꿰뚫는 얼음가시가 일반적인 얼음가시하고 좀 틀립니다. 액션 스킬 자리에는 제가 비교를 위해서 솟구치는 꿰뚫는 얼음가시 이 주문서를 착용하고 있는데 원래는 버프 장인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문서 같은 경우는 그냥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딱 하고 한 번 나가죠. 그런데 철갑탄에 꿰뚫는 얼음가시 같은 경우는 누르고 있으면 다섯 번에 걸쳐서 이렇게 <laughs> 가시를 다섯 번에 걸쳐서 이렇게 어, 가시로 적을 가격을 합니다. 어, 이게 상당히 통쾌합니다. 연속해서 계속 때리는 거거든요. <laughs> 다섯 번씩이나. 한 발 한 발의 데미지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 가시 다섯 발을 한 마리 몹에게 다 맞히게 되면 삼천오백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는 와르구트 셀로우에 있는 이 오벨리스크 쪽으로 이동하시다 보면 사라진 눈개가 나왔잖아요. 이번 주는 이 눈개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 사악한 눈개가 와르구투스 셀로우에서 아예 안 나오는지 어쩐지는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 하지만 어, 가라앉은 심연의 드릴의 통로 여기로 이동하시면 여기서 오벨리스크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고 조금 이동하다 보면 요 앞에, 저 여기 앞에 사악한 눈개가 나왔죠? 여기서는 한 마리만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를 제압하시다 보면 아시다시피 전설 무기를 잘 줍니다. 자, 그래서 아이템 파밍을 하실 때는 혼돈의 방에서 파밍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지금 현재 위치인 가라앉은 심연에서 드릴의 통로로 이동하셔가지고 바로 앞에 여기서부터 여기 이 지역에서 사악한 눈개를 파밍하셔도 전설 아이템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혼돈 등급하고 불안정 등급의 아이템을 파밍하기 위해서라도 어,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에 반드시 혼돈 등급을 좀 올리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혼돈의 방에 들어가시기 전에 확장팩을 구매하신 분들은 반드시 첫 번째 디엘씨 보스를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